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박병건의 사이다 법률상담.
여러분들 차를 운전하고 가다가 횡단보도를 자주 마주하시게 되잖아요.
맞아요.
그러다가 이제 보행자가 있을 때 미처 보지 못하고 좌회전을 하다가 횡단보도상에서 보행자를 충격하는 사고들이 있을 수 있죠.
네.
그럴 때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의 중과실 사고에 해당이 돼서 형사 입건이 되십니다.
음.
어, 이제 <laughs> 수갑 차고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laughs>
자, 불구속 상태에서 일단 경찰의 조사를 받게 되시고, 그 과정에서 이 운전자에게 어느 정도의 과실이 있는지, 사고 관련해서 이제 형사처벌 대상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걸 이제 수사기관이 조사를 하게 되죠.
네. 음. 음. 그런데 이제 횡단보도에서 사람을 차가 쳤을 경우에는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
운전자가 주의 의무를 위반해서 보행자 교통사고를 발생시켰다 하면 과실이 몇 프로냐 따지지 않고, 네, 과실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형사처벌 대상이 됩니다.
어. 아, 그렇구나.
음, 그런데 이제 민사적인 손해배상의 문제, 이제 사람을 다치게 했으니까 운전자가 가해자로서 손해배상 책임을 지게 되거든요.
네. 음. 네. 음.
이때 이 손해배상 책임의 범위를 정할 때에는 과실 비율을 따지게 됩니다. 중요하게.
아.
그래서 서로 간의 과실 비율을 평가했을 때 이 운전자에게 어느 정도의 책임이 있는지를 보고 손해액을 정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번 사건에서는 어떤 사건이었을까요?
자, 이번에 이 형사사건은 어, 교차로, 우리 사거리 교차로에서 좌회전을 하는데 좌회전하는 방향에 있는 횡단보도를 보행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운전자가 이제 좌회전하는 과정에서 에이필러에 사람이 가려서 안 보였던 거죠.
음. 음.
그래서 지나가는 보행자를 횡단보도 상에서 친 거예요. 좀 연세가 있으신 보행자였는데 그 사고로 인해서 좀 많이 다치셨죠.
<gasps> 아이고.
골절상을 입으셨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횡단보도 상에서의 사고이기 때문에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의 중과실 사고에 해당이 돼서 형사 입건이 되셨어요.
아, 중하군요.
네.
그러면은 이번 사건이 어떻게 처리가 됐나요?
자, 이런 사고가 났을 때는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것이, 반드시 차량을 현장에서 이탈시키시면 안 됩니다. 차량을 정차시키고 내려서 피해자에 대한 구호 조치를 이행하시고, 경찰도 전화해서 부르시고, 피해자가 많이 다쳤을 때는 일일구에 신고도 하시고, 또 사고 처리를 위해서 보험사에 신고도 하시고, 이런 조치를 취하셔야 됩니다.
음. 음. 음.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서 즉시 정차하지 않고 또는 피해자에 대한 구호조치 의무를 이행하지 않고 현장을 이탈하시게 되면 이제는 특가법상의 도주치상죄가 됩니다.
음. 그렇군요. 그래서 이번 분께서는 단순히 이제 치시고,
예, 이번 사건의 우리 운전자께서는 이제 그렇게 현장 이탈 안 하시고 즉시 정차하고 이제 피해자에 대한 구조치 의무를 다 이행을 하셨고요.
아, 다행히도. 네. 음.
그 후에 이제 변호사 선임 하에 피해자하고 합의도 하시고 충분한 조력을 받으셔서 최종적으로 법원에서 벌금형 선고를 받는 걸로 마무리됐습니다.
네. 이게 만약에 이제 과한 범죄를 저지르게 됐을 경우에는 그럼 이제 감옥 가는 거예요?
음. 어, 이제 사건의 경중에 따라서 교도소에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교통사고로 인해서 교도소도 가는군요.
예. 경중이 있죠. 단순한 접촉사고부터 뭐 사람이 사망하는 사고까지 발생할 수 있는데, 이럴 때 이 사건의 경중, 양형에 고려를 하게 되고요.
음.
합의를 했느냐 안 했느냐. 또 합의를 안 했을 때는 공탁제도라는 게 있는데, 공탁이라는 걸 했느냐 안 했느냐, 그리고 이 사람의 과거의 범죄 전력은 어떠하느냐, 현재 상황, 소득 정도, 생활 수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게 돼요.
네. 음. 네.
그래서 만약에 다 고려했는데 안 좋다 그러면은 교도소에 가는 경우도 있죠.
음. 그렇군요. 해결이 잘 되어서 벌금을 내시고 합의도 잘 되시고, 네.
네, 합의도 잘 마무리하시고 일 심 벌금 선고 받은 게 확정이 돼서 벌금 납부하고 사건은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네. 음. 네. 아, 역시 변호사의 조력이 정말 절실하다. 나 혼자 헤쳐나가려고 하면은 이도저도 안 된다는 걸 또 느끼는 <laughs> 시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